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비유입니다. 네 개의 밭이 나오는데요. 한 농부가 씨를 뿌립니다. 근데 그 씨가 네 개의 땅에 떨어지죠. 첫 번째는 길가입니다. 두 번째는 돌짝밭인데요. 세 번째는 가시덤불입니다. 씨가 뿌려지고 싹도 나고 드디어 좋은 밭, 개역 한글에는 옥토밭인 곳에 떨어진 씨입니다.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. 여러분, 어떤 밭이 되셔야 돼요? 네, 좋은 밭이 되셔야 하죠. 근데 이 비유 중에 너무 이상한 장면이 있어요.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에서 제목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. 이 비유는 마태, 마가, 누가 복음 다 다루고 있고 내용도 거의 다르지 않는데요. 공통적으로 이 세 책에서 다 이 비유는 이 비유의 제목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합니다. 이 말씀의 비유는 무엇일까요? 좋은 밭 비유일까요? 네 가지 밭 비유일까요? 아니요. 이 비유는 씨 뿌리는 자 비유입니다. 이 비유는 땅이나 밭에 중점을 둔 비유가 아니라 이 비유는 씨 뿌리는 사람에게 중점을 둔 비유입니다. 어떤 땅에서는 싹도 내지 못하고 어떤 땅에서는 뿌리만 겨우 내리고 어떤 땅에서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씨앗들이 있지만 좋은 밭에 떨어진 그 씨앗이 다른 밭에 떨어진 어떠한 것도 아깝지 않게 30배, 60배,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 농부는 낙심하지 않아요. 왜요? 다른 땅에 떨어진 씨앗이 있다 하더라도 좋은 땅에 떨어진 그 씨앗이 30배, 60배, 100배의 결실을 내릴 것이기 때문입니다.